레위기 5장 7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만일 그의 힘이 어린 양을 바치는 데에 미치지 못하면 그가 지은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산비둘기 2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2마리를 여호와께로 가져가되 하나는 속죄 제물을 삼고 하나는 번제물을 삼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죄 제물을 먼저 드리되 그 머리를 목에서 비틀어 끊고 몸은 아주 쪼개지 말며 그 속죄 제물의 피를 제단 곁에 뿌리고 그 남은 피는 제단 밑에 흘릴지니 이는 속죄제요. 그 다음 것은 규례대로 번제를 드릴지니 제사장이 그의 잘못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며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몇 가지 질문을 갖게 되죠. 그중 하나가 하나님 앞에서 나의 무엇을 얼마나 드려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라는 물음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 물음에 답하시겠습니까? 나의 마음이나 시간이나 이 물질이나 헌신을 얼마나 드려야 우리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쁘게 받으실까요? 그런데 너무나도 아이러니한 것은 하나님은 이미 우리들에게 무엇을 얼마나 드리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시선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이 세상의 기준으로 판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된다면 우리는 무엇을 얼마나 라고 하는 이 물음에 대한 답은 결코 절대로 깨닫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무엇을 얼마나에 대한 답을 우리들에게 주고 계시죠. 7절 말씀을 보면요, 앞에서 말씀하셨던 속죄제, 즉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에 대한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러니까 다시 살리시는 그 구원을 누리기 위한 목적의 제사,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예요. 이 예배를 위해 우리가 무엇을 얼마나 드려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먼저는 어린 양을 가져오라고 하셨고요. 만일 누군가 이 어린 양을 준비할 수 있는 여력이 되지 못하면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씩 가져오라고 하나님은 말씀해 주세요.
만약 우리가 세상의 기준으로 이 말씀을 보면 우리는 어린 양을 준비하려고 애쓸 것이고 산비둘기나 집비둘기를 준비하는 데 초점을 맞출 거예요. 그런데 11절 말씀을 보면 산비둘기나 집비둘기를 준비할 여력이 또 되지 않으면 곡식 가루 얼마를 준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떤 마음이 드세요? 혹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된다 하더라도 어떻게든 조금은 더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당연하죠. 이왕이면 어린 양을 준비하는 데 마음을 더 쏟을 것이고, 이왕이면 이 곡식가루보다는 비둘기를 준비하는 데 더 집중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답은요, 어린 양이든 집비둘기든 산비둘기든 곡식가루든 그것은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가장 중요한 것은요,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구원을 믿지 못하고 확신을 갖지 못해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했던 바로 나의 이 죄를 돌이키기 위하여, 그 죄와 죽음을 해결하기 위하여 다시는 하나님을 향한 나의 신앙 고백이 흔들리거나 무너지지 않기를 바라는 나의 결단과 그 온전한 신앙 고백이 내 삶에 있는가 하는 것이 더 중요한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하나님은요, 어린 양이든 비둘기든 곡식가루든 상관이 없으세요. 하지만 그것을 준비하는 나의 마음에 바로 이 온전한 신앙 고백에 대한 결단이 있는가 없는가 하는 것은 너무 중요했습니다. 그 한 가지가 중요했어요. 그런데 왜 우리는 형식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일까요? 매일 하나님을 향하여 신앙 고백하며 하나님을 예배하시는 여러분, 형식도 물론 중요하겠지만요, 더 중요한 것은 그 형식 속에 담긴 본질입니다. 언제라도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온전할 수 있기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무엇을 얼마나 준비해야 할 것은 세상의 기준에서 무엇과 얼마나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서 나의 신앙 고백의 결단이 온전한가 온전하지 않은가가 하나님 주시는 답인 거예요. 무엇을 얼마나. 이 답의 비밀을 저 여러분들이 깨닫고 신앙생활에 참된 자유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세상의 기준에 무엇을 얼마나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이 얼마나 온전한가 하는 것임을 깨달아서 진리 안에 참된 자유함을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거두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